성소가 어떤 맵이죠?
성소 그 오리사 맵. 빨간 거 시뻘건 맵.
제가 하나 한번 하겠습니다.
여러분의 안전야말로 햇빛을 눈동자에 대해 배우고 싶습니다.
승률 사십 퍼센트에 하나.
아유 왜 자리야야. 디바나 호그를 들어라. 나는 왼쪽으로 가서 거점부터 먹을 거니까 위안 빼고는 다 그쪽으로. 아, 쟤네 루시라서 엄청 빠르네. 에, 호그 개피, 호그 개피, 호그 개피.
호그 잡아야지. 나이스.
나이스.
이게 힐 밴이지.
아, 형님들 너무 앞에 가서 튀지 말고 거점 지킵시다. 늘 제발. 거점에 있어야 위도우 한조가 멀리서 퍼져갖고 딜각 잘 나와.
한조 맨 앞에 있죠?
거기 있으면은 어, 오리사 개피. 아이고.
어, 뭐야? 개피 맞춘 거 아니야?
왔다.
야, 뒤에 리퍼.
호그 낙사. 오케이.
말 길고 말했네. 뒤에 리퍼 있다고.
호사 필. 아,
잠깐만, 어, 방벽 깐다, 이제.
솔저 재워놨어.
아, 야, 이 초? 일 초?
상대 오래 힐 밴이야.
루, 루시 개피인데? 오케이. 리퍼 또 소리 어디 들린다. 어디지? 모르겠다.
네, 씨. 호그네, 호그.
야, 리퍼 돈다.
리퍼, 어,
리퍼 내가 재울게 이거. 응?
오리사 개피.
호그 재워놨어. 호그 뒤에 재워놨어. 야, 호그 온다. 호그 온다.
어, 나 살려줘. 내가 한대.
리퍼 컷.
빨리 호그 조져, 빨리 호그.
호그 어디야?
야, 루슈 재웠다. 어이.
루슈. 오케이. 나이스. 어, 리퍼 리퍼 리퍼. 나이스.
나이스. 아, 야타님 좋았습니다.
한조. 좋아요, 좋아.
저기요.
네?
얘 왜요?
몇 시까지 하시나요?
모르겠어요. 뭐 시간 제한.
이 판하고 잠깐 나갔다 오겠습니다.
아, 오케이. 아, 라인 찍 박는다.
라인 조져, 라인 조져.
아, 좋았어! 나이스.
나이스. 왼쪽에 뭐 리퍼.
오, 오른쪽 리퍼. 아, 갔다. 거점 먹을게 그냥. 방벽권 채우고. 리퍼 소리 어, 어디 들린다.
리퍼 오른쪽, 리퍼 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 어 갖고 리퍼. 방벽 채울게.
힐 좀.
제가 멍멍님인 줄 알았네요, 목소리가.
네?
해달라는 목소리가.
램필.
아, 리퍼 왼쪽, 리퍼 왼쪽.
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 아.
아, 씨발, 수면 좀 먹어.
리퍼 안 봐요?
리퍼 그냥 죽었어.
리퍼?
리퍼 잡았어.
오, 쉣, 한조.
방패 좀 채울게. 방패 다 아예 깨졌어.
초월 써야 돼? 그 힐 없어.
아니야? 안 봐도 되는데?
아니, 아니, 안, 약간 만약에 불리하면은.
이거 힐 없어.
루시오 컷. 한조, 한조 필, 한조 필, 한조 필. 아, 못한다. 라인 필. 한조 왼쪽 이 층 도는 것 같은데?
아, 나이스.
아니네.
야, 리퍼 오른쪽, 리퍼 오른쪽, 리퍼 오른쪽, heal pack.
컷.
나이스. 와, 이걸 맞춰.
어어.
뭐야.
야, 에반데?
제가 잘 썼어.
한조? 그러니까.
자탄 있다. 망치랑.
아! 이걸.
나이스, 빼, 빼, 빼. 백, 백 대 영, 백 대 영, 백 대 영 돌아가면서 하겠네.
리퍼 있었는데, 어디?
뒤에서 소리 나오던데.
예, 조심해요. 좀 리퍼.
아이, 씨발! <laughs> 아, 뽀록 오지네.
리퍼.
그냥 주죠, 이거? 못 이긴다.
리퍼는 박는다. 아니야, 할만해, 할만해, 킹만해. 안 되나?
라인 필.
안 된다, 안 돼.
아,
아니, 내가 저 뽀록샷으로 죽어서 그래.
그럴 수도 있죠.
그렇죠.
다 은이다.
전 삼 급.
나 뭐.
자리 힐 좀.
와, 이걸 막네?
씨발.
아,
와, 씨.
한조 개년에 이걸 맞추.
아, 살려줘.
안 되쥬. 왼쪽으로 가자.
천천히 가자, 어차피.
어. 젠야타도 맨 뒤에 있고.
한조.
왼쪽 밑에. 왼쪽 밑에. 들어가, 들어가.
어, 뭐야.
<laughs>
몸에 두 개 있어.
아,
아, 한조.
자리야 감각 보여, 아, 라인.
리퍼 컷.
다시 되나?
주고 있는데?
라인, 나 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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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, 힐, 힐.
아, 걸어, 걸어가면 죽을 거야.
제발 자탄 태우게 해주세요. 아, 나 씨발.
같이 누웠는데? 근데?
아, 한 대만 더 때렸으면 되는데.
아, 됐어, 이겼어.
야, 이 새끼 죽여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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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뭐해?
나이스.
와, 탱커, 탱커 쓰레기 새끼들.
저요? 왜요? 개 잘했는데?
저 리퍼에게 궁 두 개 박는 거 봤습니다.
저 리퍼한테 박은 거 아닌데? 한조한테 박은 건데?
아, 진짜?
두 명 누웠어, 거기에.
그렇네. 리퍼. 아, 뒤에가 있었군요.
루시우도 눕고, 한조도 눕고.
진실은 저 건너편에 있었네.
<laughs> 물리적으로 진짜 건너편에 있었네요. <laughs> 추상적인 건너편이 아니라.
아, 내가 본 건 리퍼밖에 없어서 리퍼가 그 뭐냐 shift 쓰고 빠져나오길래.
<laughs> 아니, 나는 리퍼까지 누우면 좋고, 그럼 세 명. 아니면은, 그거 하면은 이제 두 명 눕고, 그거 처리하고, 리퍼는 내가 돌아가서 처리하려고.
아.